오늘은 여러분께 컨티넨탈의 프리미엄 사계절 타이어 Extreme Contact DWS 공육 플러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타이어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실제 주행에서 어떻게 성능을 발휘하는지 직접 테스트까지 해봤습니다. 일. 제품 개요. Extreme Contact DWS 공육 플러스는 UHP Ultra High Performance 사계절 타이어입니다. 디더블유에스의 의미 D, Drive, 건조 노면 W, Wet, 젖은 노면 S, Snow, 눈길 성능, tread의 마모 성능 indicator 탑재, 마모에 따라 각 잔여 성능 체크 가능, 다양한 사이즈 공급, 십팔, 이십이 인치.
자, 여기서부터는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요 특징으로는 탁월한 젖은 노면과 마른 노면 접지력, 그리고 눈길에서도 뛰어난 안정성, 스포츠 플러스 기술 적용으로 핸들링 성능 강화, 노면 접지력 향상, 어, 이브이에도 적합성이 굉장히 뛰어나고, 어, 전기차에도 어, 최적화된 타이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타이어를 사용한 시점은 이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에 어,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 정말 마일리지도 길고 성능이 뛰어납니다. 이 타이어는 단순한 사계절 타이어가 아니라 어, 정말 퍼포먼스까지 고려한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즉 일반적인 타이어보다 스포츠 드라이빙에도 적합합니다. 우리가 타이어 옆을 보면 A부터 G까지 문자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 각 문자는 어, 타이어에 견딜 수 있는 최대 속도를 나타냅니다. 어, 보통 T, U, H, V, W, Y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Y라고 되어 있으면 최대 속도가 삼백 킬로미터 이상 어, 달릴 수 있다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W도 많이 적혀 있는데요. 이것의 경우에는 이백칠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보통 저희가 어, 사용하고 있는 프리미엄 타이어나 서머 타이어는 Y를 가지고 있고 어, 그 아래 단계인 W를 이렇게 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일반 뭐 서킷에 가도 우리가 이백사십 킬로미터 이상을 낼 수 있는 차는 보통 육백 마력 이상의 차량이 되기 때문에 어, 일반적인 공도에서는 V값만 돼도 충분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뭐 V값도 필요가 없죠. 근데 이제 W나 Y 어, 이런 것들을 알고 계시면 타이어 선택을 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의 순정 타이어는 콘티넨탈사의 프로 콘택트 알엑스입니다. 이 타이어의 경우에는 어, 디더블유에스보다 훨씬 더 정숙성이 높고 어, 이제 뭐 주행 성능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뛰어났습니다. 어, 눈길에서도 제가 일 년을 탔었는데요. 디더블유에스와 못지않은 어, 성능과 어, 핸들링 등이 어, 특별한 장점이었습니다. 하지만 가격적인 부분에서 이제 이 차량에 어, 꽂기에는 좀 가격 부담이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 해의 주행거리가 약 삼만 킬로미터에서 사만 킬로미터가 되는데, 그러면 매년 타이어를 갈아야 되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조금 더 합리적인 타이어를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을까를 고민을 했습니다. 테슬라의 디더블유에스 타이어는 가격적인 부분에서 어, 순전, 순정 타이어보다 약 네 짝에 어, 사십만 원 정도의 더 저렴한 가격을 어, 가져왔습니다. 어, 그렇게 저는 이제 디더블유에스 공육 타이어로 교환을 하려고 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이 당시에는 국내 리뷰가 거의 없어서 해외 리뷰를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해외에서 찾아본 결과 어, 영상 속에서는 어, 눈길도 굉장히 잘 달리고 어, 험로 주파도 잘 해서 아, 이 타이어면 어, 모델 Y에 적합하겠다는 생각이 들어 저는 이 타이어로 선택을 했고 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삼일에 제주 그랜드 타이어에서 교환을 했습니다. 이 타이어의 총평을 하자면 결론적으로 사계절 사용이 가능하면서도 퍼포먼스를 중심하는 운전자분들에게 정말로 적합한 타이어라고 어, 추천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아반떼 N 타시는 분들도 이 타이어를 굉장히 많이 쓰는 걸 봤거든요. 어, 그렇기에 어, 정말 이제 스포티한 주행을 원하시는 분들도 이 타이어가 사계절 타이어로 정말 적합하다는 것을 어, 제가 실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테슬라 Y 또한 굉장히 스포티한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타이어로 어느 정도의 영역까지 속도를 올려도 어, 굉장히 안정적인 타이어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눈길이 정말 계속적으로 지속되거나 어, 우리나라에서 추운 지방에 있는 어, 강원도라든지 이런 곳에 어, 정말 폭설이 오는 곳 있잖아요. 이런 곳 같은 경우에는 어, 아무리 좋은 타이어라도 윈터 타이어를 어, 장착해 주는 것을 어, 장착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드클립이었습니다.